안녕하세요. 리플연구소 김도준입니다. 자, 여러분, 리플이 그냥 빠른 송금, 싼 수수료 코인이라고요? 그것이 리플의 가치다? 전부 틀렸습니다. 리플의 CTO, 리플 최고 기술 책임자 데이비드 슈워츠가 리플의 본질을 다시 정의했습니다. 참 이 내용이 충격적인데요. 리플의 그냥 민낯을 까발렸네요. 자, 슈워츠와 리플의 핵심은 속도나 효율 아닙니다. 그럼 뭔데? 바로 발행자 없는 네이티브 자산 구조입니다. 쉽게 말해서 누군가 쉽게 컨트롤할 수 없는 자산이다 이거죠. 이게 무슨 말입니까? 자, 보세요. 리플 레저 위에는 수많은 자산들이 올라갈 수 있죠. 하지만 그 모든 자산은 게이트웨이, 즉 발행자의 약속일 뿐입니다. 그들이 망하거나 잠그거나 속이면 끝이죠. 그것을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루나 같은 잘못된 씨이오의 부도덕성 때문에 암호화폐는 무엇보다도 신중하게 골라야 되는 거죠. 자, 그런데 리플은 다릅니다. 리플만이 유일하게 발행 주체가 없는, 누구의 허가도 필요 없고 그 누구의 동결하거나 압류할 수 없는 유일한 진짜 리얼 자산이죠. 이게 바로 본질입니다. 자, 최근 블록체인들, 아, 솔라나를 비롯해서 수많은 코인들이 전부 수수료나 스테이킹 이익 뽑아내는 구조로 변질됐죠. 이번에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불거진 스테이킹에 대한 구조적 문제가 제기된 거 아시죠? 하지만 리플은요. 리플사조차도 마음대로 동결하거나 압류할 수 없는 유일하게 진짜 자율적인 자산이죠. 이게 바로 리플의 민낯입니다. 아, 거래 비용을 제로에 가깝게 유지해서 누구나 아주 낮은 비용으로 네트워크에 연결되도록 설계되어 있는 그 방향 자체가 다른 코인이죠. 자, 그런데 아, 여기서 슈워츠가 뼈아픈 팩트를 인정하는 말을 했네요. 뭐라고 했나요? 현재 리플 가격은 실제 사용 가치, 유틸리티가 아니라 미래에 대한 확률적 기대. 이게 무슨 말이죠? 미래에 대한 기대감에 의해 형성되어 있다. 그렇죠. 투자 상품은 다 그렇죠. 자, 이건 뼈아픈 지적이고 그렇지만 가장 현실적인 지적이죠. 현실 유틸리티가 아니라 기대감이 가격을 만들고 있는데, 저는 이 말 속에서 어, 어, 슈워츠의 확신을, 자신감을 봤는데요. 저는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리플은 그 기대감을 그 어떤 코인보다도 앞으로 충족시켜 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자신감 말이죠. 자, 결론입니다. 어, 리플은 발행자가 없는 자산으로 남을 것입니다. 그만큼 완전한 자율성과 공공재라는 철학적 순수성을 지키고 있는 암호화폐의 가장 중요한 이데아, 탈중앙화에 가장 맞아떨어지는 코인이죠. 이것이 기존 금융 코인과 리플이 가는 길이 완전히 다른 이유죠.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